우리 초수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가족과 이웃이 함께하는 즐겁고 행복한 설날 보내시고 올 한 해 2019년 기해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냐냐? 하늘은 내 거다냐? 새해 복 많이 받아냐? I love you again. Euro time. <laughs> I love you again. Say 1, 2, 3, come on, check different DJ. Now do we come through DJ? My every checking now. Session come to baby, mission man, your mission come through you. My session come through you. My session, my session. One different DJ movie. A DJ, come on. I love you again. Come on, what the DJ? Come on, what the DJ? Come on, what the DJ? Shake it. 1, 2, 3, come on, up, zero again, up, zero again, again, up, zero again, to up, zero again, again, up, zero again, up, zero again, again, up, zero again, to up, zero again, again.
복싱을 접목한 운동입니다. 2달 동안 태보를 했더니 조이레메트 완벽한 몸매가 됩니다. 태보를 하루에 25분만 투자한다면 런닝머신 1시간, 여러분도 하루에 25분만 태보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20분만 하세요. 리자하지 마! 골반 트위스트! 내 힘 안 줬다! 아, 정말 동작 제대로 나옵니다. 조이레의 동작과 멘트를 들으시면서 지금부터 태보의 세계 들어가 봅시다. 태보란 우리나라의 태권도와 복싱을 접목한 운동입니다. 2달 동안 태보를 했더니 조이레메트 완벽한 몸매가 됩니다. 그렇죠. 태보를 하루에 25분만 투자한다면 런닝머신 1시간, 여러분도 하루에 25분만 태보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이게 이제 태보에서 쉬는 겁니다. 하루에 25분만 투자하자고. 오늘만 보고 끄지 말고.
아, 맞다. 아, 기억났다. 이 노래 뭐였죠? 나 갑자기 이 노래 생각나는데. 나나나.
I gotta tell you this, 우리들만 느껴지는 이상한 느낌. 나도 너무 좋아 but it's 아쉬워 벌써 12시. 어떡해 벌써 12시가. 더는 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음악에 맞춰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솔직히 우리들 마음이 같은 걸, 같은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 없는 걸.
네? 우리 플라위. 모자 쓴 하느르 여기 있었네. 1,000원 고맙습니다. 한 대 정도는 괜찮아. 닮은 것 같아. 제발. 뭐해? 귀여워.
물었다.
왜?
귀여워.
근데 에반게리온 나올 때마다 작가가 통수를 하도 쳐서 이젠 무슨 통수가 있을지 기대가 된다.
아, 이거 뭐 대왕 스포라서 말도 못하고, 이씨. 진짜.
그래서 에반게리온은 로봇이라는 거죠?
아니라고. 깼다. 깼다. 오호. 에. 아.
진짜 돈의 리액션이었나 보네.
1,000원 고맙습니다. 근데 토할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봐요, 택시.
아!
가는 길이 그쪽이유?
아야, 뭐 타이밍이 뭐 이래.
택시가 길 좀 알려주면 안 돼요?
아니, 깜짝 놀랐잖아요. 아, 리커가 말하는 줄 알고. 아, 손가락 보이자마자 이봐 섹시 이러면서 나오면서, 어? 길 알려달라 그러면은 깜짝 놀랬지. 아.
EDM 듣고 감탄한 물개 한 마리.
뀨? 응? 뀨. 뀨, 뀨. 뀨, 뀨, 꺄, 꺄. 꺄. 왜?
멘트를 들으시면서 지금부터 태보의 세계 들어봅시다. 태보란 우리나라의 태권도와 복싱을 접목한 운동입니다. 두 달 동안 태보를 해주니 조이레 선수 완벽한 몸매가 됐어요. 그렇죠. 태보를 하루에 25분만 투자한다면 런닝머신 1시간, 여러분도 하루에 25분만 태보의 세계로 들어봅시다. 이게 이제 태보에서 쉬는 겁니다. 하루에 25분만 투자하자고. 오늘만 보고 끄지.
누나 오늘 넘 예뻐요. 윙크 한 번만 해주세요.
선택 5초만 해주세요.
그런데 뭐요? 뭐요?
해주세요.